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금지할 영웅들을 선택하세요.
진우, 소전하게?
아, 내가 확실히 게임을 즐깁니다.
왜요?
아니, 아까 오인큐 저희 아까 했때는
네.
좀 그냥 진지하게 하니까 지는, 아니, 졌는데, 아까 저 힐러로 이거 십- 지금까지 십삼 연승 하면서 이게 싹 다 즐겨하면서 했는데 그냥 애들이랑 장난치면서 했는데 그냥 이기더라고요.
아, 그죠. 저도 약간 좀, 저는 좀 편안하고 재밌는 분위기에서 해야지 게임 잘 되는데, 계속 뭐라 하니까 존나 말림.
저도 지금 그걸 느꼈습니다.
진짜, 아니, 아까 너무 뭐라 해가지고 눈치 보여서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,
함께 헤쳐나가는 거다. 우리 모두.
저랑 진우랑 쭈그려가지고, 흑.
저도 그래서 제가 다른 것만 브리핑하고 있었는데, 딴 거,
어, 그치, 그치.
불완전함에서
그냥 딴 거 안 중요해. 그냥 내가 딴 것만 중요해.
근데 잘하셔가지고, 위도우로.
오,
저는 계속 실수해가지고.
삼, 이, 일.
응.
내 창조물을
첫 플래시 포인트 시작.
다음엔 다른 캐릭터도 연습해봐야겠구만.
함께 헤쳐나가는 거다.
근데 제가 키리코를 잘 못하거든요?
우리 모두.
저도 못해요.
근데 키리코를 계속 시켜가지고
피할
매우 힘들었던.
저기 여기 있다.
플래시 포인트
치료 좀 부탁하지.
혼자만 존나 때려야지.
구역을 봉쇄하겠다.
뒤에 리퍼.
레일건이 충전된다.
엄마, 상대 앞에 고리사네.
놈들이 거점을 점령하게 해서는 안 돼.
어, 어이쿠.
어딜?
레이야 백육십오 딜은 좀.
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.
너무 늦게 죽었다. 어, 나이스.
리퍼라서 느리게 죽으면 안 되는데.
그니까.
피할 테면 피해봐. 레일건이 충전된다.
뭐야, 어, 어디서 개핀데?
여기 리퍼 재웠는데? 네, 나 살고 싶어.
아, 나 궁 쓸려 했는데. 아, 근데 저도 윈서 개빡살 텐데.
그니까.
별거 아니었어.
시장 확보 실패.
새 계획이 필요할 뿐.
다음 플래시포인트 폐허.
윈서 이번에 나눠줄 테니까 뭐라도 해보자. 아, 나노랜다. <laughs>
<laughs> 소전 줄 건데요?
나노강화제 준비됐다.
응?
아, 난 아니지, 어.
돌격하면 내가
<laughs>
레일건이 충전된다.
컨템포 잡아야 돼, 윈스야. 아, 씨발. 어디서 개이새.
공격 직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음.
메이공은 좀 많이 아까운데.
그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제계 전원 거점을 사수하도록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역류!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 나노강화제 역, 넌 강해졌다.
어머! 진우야! 어디 갔어? 이럴 수가.
아, 미친. 좆됐다.
아, 역전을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.
좆됐다.
어, 아. 저 지금 원일이에요.
거점 밑. 오자 뺄 수 있나 이거? 나이스. 탱겨안 탱겨.
어, 리퍼가 날아다닌다.
아이 개새끼.
제우스.
하나 둘 셋. 해봐 해봐 해봐.
추가 시간.
아, 나 진짜.
어.
보급 결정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와, 나 진짜 우양도 개빡세게 하는데.
아.
폐허 확보 실패.
그래, 자리야 해라.
다음 플래시포인트
와, 나 진짜 벌써 사천백에 삼천구백인데. 아야.
어, 딜량 일 등.
뭐야, 이 키리코 이 새끼. 정크랫 빼면 안 되나?
그니까 십 케이. <laughs> 십 케이 닉네임.
그렇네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십 초.
좋겠다. 저 죽어요.
아, 오이사 오이사 오이사.
뒤에 리퍼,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확인. 좆됐는데요?
진짜 개좋댐. 아.
아우, 정크 좀 빼라 이 씨케이야. 아, 나 닉네임이 참 그렇네.
아.
아, 놀래라 씨.
와, 갈 수, 지나갈 수가 없다. 안 되겠다.
잠깐만 이거?
쟤네 정화 없다.
아, 이번 들어가야 되는데.
안 돼.
패배.
아, 이건 좀 너무하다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이럴 거야.
까비.
오리사공 계좌 들어갔네.
와, 잠깐만. 삼십 퍼센트씩 떨어지는데요?
그러게요.